맹용. 어, 차지 크래시 잘 들어갔어요. 방검까지. 이거 부동 맞기 딱 좋다. 아, 부동 맞는 게 확정이긴 했네. 저기 위치가. 자, 밍보. 어, 좋아요. 밍보야 제발. 찔러주고 내연격. 어, 해피 이동은 빠져나온다. 퀵스, 퀵스? 아, 퀵스 못 썼네요. 위상변화까지는 안 쓰겠지? 어, 위상은 아끼자. 감기라서 아끼는 게 낫다. 나이스, 실수했어요. 아, 나무, 나무 사용해야 된다. 나무. 나무 안 맞았어요. 와, 무빙 너무 좋은데. 다행이다. 람도깨가 콤보 실수했다. 평타가 제대로 안 맞았어. 하, 이러면 레슬러. 아, 위상변화 쓸 수밖에 없다. 이것도. 청격 잘 들어갔어요. 시작은 좋은데 위상 빠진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 아, 이거 거놓고 콤보 쓰겠는데요? 아닌가? 거놓고 아직 쿨이구나. 난무가 오긴 하는데, 아, 이거 견제로도 끝나겠는데. 난무? 어, 스톡 났다. 난무 사용하고 리벤지 이후에, 오! 아, 콤보 실수. 강습 가나? 강습, 강습 한번. 황역천공! 끝날 때 chaser 발사하고 강습. 야! 근데 이거 circlet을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신성한 빛과 circlet이 오는 거를 어떻게 파괴를 할 것인지. 일 코인은 있긴 합니다. 위상 변화가 있어서. 아, 아 이러면 이러면 처음에 기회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십일 오기 전에 무조건 잡아야 돼. 그쵸? 해피이동 쓰게 마, 만들었어요. 프로스트헤드 압박 들어가서. 이러면 신성한 빛과 circlet을 어떻게 피하는지가 진짜 중요하다. 어떻게 피할래? 강습 먼저 질렀죠? 이러면 스톡 심하긴 해. 찔러주면서 내연격 한번, 내연격까지. 난무 있어요. 난무. 난무 곧 돌아와요. 잡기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circlet 있다. Circlet. 헤비롱 쓰고 황역천공 잡아주고 chaser 연계 되거든요. 이거 더블 스윙.
요, 끝날 때 내연격! 내연격! 아! 퀵스 퀵스! 난무! 이걸 올킬해! 이걸 올킬해! 존나 잘했다 밍보야. 씨야 개 잘했다. 와 존나 잘했다. 탕으로 떴죠 밍보야. 아, 어 해피 이동 쓰게끔 위상변화 빨리 쓰는 거 좋았다. 스텝이 후딜레이 길거든요. 아 이게 이게 맵이 좀 넓어가지고 강습 이후에 황령천공 되거든요. 해피 이동 빠졌단 말이에요. 체이서 다음에 연계가, 아 이거 그게 아니고 더블 스윙 썼어야 했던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이번 콤보에 죽진 않지만 건호크 있어요. 건호크. 난무랑 건호크 싸움 어떻게 될 것인지 봐야 됩니다. 난, 난무와 건호크, 건호크, 난무 이후에 해피 이동 또 빠졌어요. 네슬러. 과연 난사 이거 어서트 한 번 더 노린다. 어서트, 어서트 노린다. 황령천공은 쓸 수밖에 없다. 아 위상면 안 돌아오나? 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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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상. 위상 안 돌아오나? 위상면 돌아왔죠? 그 예상에서 피 한 대! 한 대 피. 아 이거 못 잡아. 기회 못 잡아. 잡기 어려워. 청격밖에 없어. 이거 압박 줘서 청격. 청격. 청격 한 방. 멀리서 원거리 안 맞을 거예요. 청격 한 번밖에 없다. 세피 이걸 필생이 쓰죠. 아 이거 벽에 막혀가지고 끝난 건데. 이안 이거 왼쪽으로 들어가지. 세피 맞을 때 왜 위쪽에 벽 있는데. 벽 없는 줄 알았나 보다 밍보가. 아니 벽에, 아니 이거 된 건데.